귀로 듣고 눈으로 보는 공포 라디오 미스테리 굿.
Good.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상한 장소로 돌아온 히렌추입니다.
안녕하세요. 그 옆에 있는 하매주입니다.
소파 앞에서 인사를 드려요.
팝콘 어디 있어요? 팝콘.
저희가 추천하는 넷플릭스 속 공포영화와 드라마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힘든 한 주 보낸 보람이 있어야 될 텐데.
진짜 이것 때문에 우리 진짜 무서운 한 주를 보냈는데 <laughs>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희 공포는 난이도가 있어요.
진짜. 그러니까 순한 맛, 중간 맛, 매운맛.
매운맛까지.
핵폭탄 매운맛도 있어요. 저는 살면서 자꾸 공포 레벨이 작아지는 것 같아.
공포. 아, 살면서.
그러니까 내가 그 중학교 때 DI를 봤는데 셔터 이런 거 봤던 사람인데.
점점 더 쫄보가 되는 우리 하매주님과 이 삶의 고단함과 <laughs> 속세에 찌들어서 <laughs> 귀신이 덜 무서워진 히렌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오늘의 가장 덜 매운맛부터 함께 하실까요? 자, 순한 맛부터 갑니다. 그 순한 맛에 더 순한 맛, 하매주님의 추천 첫 번째 영화 가시죠.
네. 제럴드의 게임. 근데 이 예고편만 보면은 장르 에로인 줄 알았어, 뭔가. 이렇게 수갑 나오고, 침대 나오니까, 이게?
침대 나오고.
뭐 이렇게 했는데.
그쵸. 알고 보니까 엄청난 심리 공포였습니다.
그러니까요.
사람의 이렇게 심장을 쫄깃쫄깃하게 하는 그런 심리적인 공포가 있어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폐쇄공포증이 있거나 하는 분들은 좀 보기 힘들었다는 분들도 있다고는 하더라고요.
그죠. 잠깐 맛보기를 좀 볼까봐요.
That's a marriage, isn't it?
자, 뭔가 여러분 음악부터 음산하죠.
Working on the difficult things.
이야기 줄거리를 해설을 해드릴까요?
부부가 나오죠. 이미 액면에서도 보이시는데 서로 무감한겨. 그냥 가족. 그래가지고 좀 색다른 분위기를 내려고 여행을 가서 수갑을 이렇게 채워가지고 하고 있는데 이 남자분이 약을 먹고서 갑자기 심장마비가 와요.
그쵸. 지금 심장마비 온다.
그래서 여자, 온다, 온다.
그리고 와이프는 팔에 여전히 수갑이 채워져 있는 상태로.
묶여있고.
저는 이 장면이 너무 끔찍했어요. 이 울부짖을 때 아무도 없고.
이 언니가 어떻게 나가지?
현실 공포 아닌가요?
거기다가 우리가 오다가 얘 개를 마주쳤잖아요.
그거 최악이야 진짜.
동물 사체를 먹고 있던 개가 있었는데 그 개가 이제 들어오는 순간 저 그때 이제 아!
끝났구나. 그리고 여러분께 스포를 할 수 없지만 그 이후에 되게 무서운 장면이 한 장면 나옵니다.
아! 저도 이 무서움의 포인트가 저는 약간 그 분위기라든지 그런 데에서 많이 느끼는 편인데 그래서 제 기준에는 순한 맛이었다.
그쵸? 순한 맛이었다. 감정을 이입하기에 따라서 이게 더 무서울 수도 있고요. 순한 맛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저희의 첫 번째 추천 영화 스티븐 킹의 소설 원작 제럴드의 게임이었습니다.
맞아. 게임.
자, 두 번째 추천 영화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 순한 맛 저의 추천입니다. 바로 비밀스러운 초대라는 영화입니다.
장르가 또 이것도 공포 안 같지 않아요?
그쵸?
아까 제로드의 게임과 결을 같이 하는 느낌?
맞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준비했습니다. 공포 스릴러 영화인데요. 넷플릭스 이 지수를 보시면은 공포 지수 다소 높음입니다.
아, 진짜?
매우 높음은 아니에요. 그래서 맨 처음에 준비했고요.
다소, 그러면 다소.
전부인이 여는 디너 파티에 한 남자가 초대를 받아서 참석을 합니다.
어, 쿨하다. 네.
있을수록 약간 여기 좀 이상해, 수상해. 그래서 약간 여기 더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을 받아요.
어,
그런데 이상한 게 사람이 중간중간 집에 가려고 하잖아요?
음.
그럼 이 초대한 사람들이 이 집을 못 뜨게 막는 거예요.
어, 찝찝해.
그리고 사람을 계속 불쾌하게 만드는 분위기를 조성을 해서 결국은 술에 취한 사람들끼리 막 싸움을 하다가 한 여자가 집에 가려고 합니다.
어,
여자가 화를 내면서 집에 가려고 차를 타요. 초대를 했던 그 전부인 있죠. 그 전부인의 일행 중에 한 명이 쫓아나가요, 그 여자를.
어, 어, 뭐야. 어,
그리고 나서 그 여자의 행방을 알 수 없는 상태로 영화가 전개가 되는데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어, 어, 흥미롭다, 흥미롭다.
뒷얘기는 여러분들 영화를 보시고요.
그러게.
진짜 이 영화 역시 추천하는 포인트가 사람을 숨막히게 하는 긴장감, 그리고 뒤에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는 그런 불안함.
어, 어. 궁금한 게 있어요. 깜짝 놀라는 장면 같은 게 많이 나오나요?
후반에 갈수록 있습니다.
아, 그래요.
헉! 뭐야? 약간 이런 느낌 있죠?
아, 어, 그 정도는 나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뭐야? 헉! 왜 저래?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딱 하미주님 여기까지는 보실 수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이게 좋은 게 귀신이 나오는 포인트가 아니에요.
음. 아, 그럼 괜찮아요.
여러분 겟아웃 재밌게 보셨나요?
어, 괴로워 재밌게 봤어요.
그리고 어스 재밌게 보셨나요?
그런 느낌?
그런 느낌도 좀 있습니다.
아, 난 영업 당했어. 봐야겠어요.
아직 안 보신 분들이 있다면 비밀스러운 초대 추천드립니다.
비밀스럽게.
이 아저씨 아세요?
얼굴 되게 익은데? 삼촌 알 것 같은데?
조디악인지?
어.
아주 악역으로 막 살인마 역할로 하는 이 사람을 보는 순간 불길함이 시작돼요. <laughs> 살인마 역을 주로 맡는 배우가 그 여자를 쫓아나가는 거죠.
확신의 사건 유발자. 세상에.
그렇죠. 그래서 한마디로 이 영화의 교훈은 여러분, 사람이 제일 무섭습니다.
장난 아니다. 어.
이것이 저의 교훈입니다.
그게요.
오늘도 강조를 하게 되네요. 어쩌다 보니까.
어, 진짜. 약간 우리 순한 맛에는 사람이 무섭다가 있나 봐요.
순한 맛 교훈, 사람이 무섭다였습니다.
어.
자, 그럼 여러분 저희들 매운 단계 더 높여볼게요.
어.
다음 단계로 가봅니다.
3단계.
약간 매운맛 리추얼.
리추얼. 숲속에 있다.
숲속에 뭐가 있을까요?
그 친구 5명이 나와요.
네.
얘네들이 어디 스웨덴 하이킹을 가기로 해요. 근데 이전에 펍에서 이제 술 마시고 슈퍼에 잠깐 뭐 이제 하드 같은 거 사 먹으러 갔다가 한 명이 강도를 맞아서 친구 눈앞에서 죽었어. 근데 이 전개가 초반까지 엄청 빠르거든요. 그래서 일단 몰입을 하게 돼. 나를 붙잡아줘.
그죠?
그래서 남은 친구 4명이서 근데 이 친구가 이 하이킹 갔으면 좋겠다고 했으니까 하이킹을 떠나요, 4명이서. 근데 이 숲에 가면서 뭔가 일이 생기는 거죠.
아, 무슨 일이 생길까요? 무슨 일이라 하면 사람인가요? 귀신인가요?
둘 다예요. 아, 둘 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게 중반이랑 이게 후반부 전개가 조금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감독의 의도한 바가 약간 그런 것 같아. 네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했어라는 느낌으로 뭔가 오컬트적인 것도 있고 이게 이런 영화인가 뭔지도 모르고 중반부까지 있다 와요. 되게 재밌게.
아, 근데 그 얘기 했었죠. 약간 영화가 그 숲속을 계속 비춘다면서요.
음. 아, 제가 제일 무서웠던 게 어떤 존재인지 모르잖아요. 그 숲속에서.
그쵸?
계속 불길한 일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 무언의 존재가 계속 안 잡히는 상태에서 그냥 주민이 들어가요. 나무와 나무 사이. 나무랑 나무 사이 사실 별거 아니잖아요.
그쵸.
근데 이 앞에 있던 일들을 겪고 이거를 보면은 아씨 뭐가 나올 것 같은데.
나 그거 뭔지 알아.
근데 이 감독이 이걸 굉장히 잘 활용해요.
그게 사람의 마음을 더 쫄리게 하는 거잖아요.
오. 그리고 한 번씩 깜짝 놀라게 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어쨌든 저도 봤으니까 여러분도 그냥 다 볼 수 있어요.
오, 좋습니다.
<laughs>
자, 예고편을 보겠습니다.
오, 그래 그래 이렇게 한 번씩 놀랜다니까.
어머, 뭐야?
이게 뭔지 모를 존재가 계속 있어서 이게 중반까지는 뭔지 안 나와요.
헉, 뭐야?
이 친구들이 텐트에 있으면서 각자 다 홀려.
어머, 훈이야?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이제 환영 같은 게 막 섞이고 마트에서 친구가 죽었던 게 트라우마가 엄청 컸던 거예요. 그래서 자꾸 숲 텐트를 나가면은 마트 그 장면이 자꾸 나오고.
어머, 씨. The Ritual. 숲속에 있다. 함께 하셨습니다. <laughs> 여기서부터는 저는 좀 매운맛으로 분류하고 싶은데 보시기에 따라서는 다를 수도 있어요. 저의 지난 한 주를 상당히 피폐하게 만들었던 무려 공포 드라마입니다.
아, 그럼 나 약간 소라게 한번 할게.
<laughs> 그럼 저는 목도리 한번 갈게요. 힐하우스의 유령입니다. 이 집은 거주의 공간이기도 하면서 우리가 편안해야 될 장소인데 여기서 자꾸 귀신이 나온다고 생각해보세요.
진짜 나 너무 싫어.
모든 장소 중에 제일 끔찍하죠? 피할 수도 없고 이 집이 팔리지도 않아. 미치는 거야.
<laughs> 팔리지 않는 거 제일 공포다.
여러분 컨저링 보셨죠? 컨저링의 드라마판인데요.
헐.
컨저링의 드라마판에 가족 스토리가 들어갑니다.
아, 근데 나 이거 못 볼 것 같아. 그냥 말로만 잘 들을게요.
아주 어린 5남매가 있는 부부가 이사를 갔는데 그 집에서 자꾸 귀신이 나오는 거죠. 이상한 사건들 자꾸 발생하고 아이들은 맨날 맨날 귀신을 보는데
너무 싫어. 전형적인 서양 공포 느낌.
전형적인 서양 공포 느낌인데 시작부터 엄마가 죽어요.
허허이.
그리고 엄마가 이 집에서 왜 죽었는지에 대한 원인을 다 큰 성인들이 된 아이들의 시점에서 풀어갑니다.
아, 다시 역으로 헤집고 가는.
그렇죠. 역으로 헤집고 가면서 엄마가 죽은 원인을 파헤치는데 스토리가 되게 재밌고 이거를 연출 너무 잘했어요.
그런 거 좋아. 그치만 무서워.
연출이 너무 쫄리게 잘했어. 그리고 여기에는 귀신이 나옵니다.
귀신을 주의하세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여기 나오는 귀신의 비주얼은 무섭지 않았어요.
아.
오히려 무드가 무서운 영화, 그리고 그 사건들 자체가 무서운 영화.
음.
이 힐하우스의 유령은 저는 명작이라고 꼽고 싶습니다.
음.
정말 살짝 볼게요.
음. 예고편 보나요, 살짝? 한 20초만 보죠, 인간적으로.
참고로 이 드라마는 고전 호러 소설을 재해석했대요.
어.
어떻게 재해석했을까요?
음.
힐하우스 유령.
그러게요.
궁금하신 분들은 확인하십시오. 아주 귀여운 아역 배우들이 나와요.
음. 이미 집부터 스산하네.
아주 대저택입니다.
그래, 집은 너무 커도 그렇더라.
빈 공간도 많고요.
예.
이런 식으로 사운드를 되게 잘 써요.
아. 아, 그죠, 사운드.
벌써 무서워.
음.
그리고 스토리 라인을 되게 연결을 잘 해놨어요.
음, 음.
오, 공포 영화가 아니라 공포 드라마 이렇게도 만들 수 있구나.
오.
그리고 가위 돌리는 장면도 나와요.
음.
근데 그 가위 장면에 대한 설명도 나와요. 정신과적으로 이게 어떤 현상인지 상식 정보도 얻어갈 수 있는 상당히 웰메이드 스토리를 중시하신 분들이라면 추천드리겠습니다.
음. 어. 세상에. 음, 음.
다음 추천 영화 가시죠.
어. 핵폭탄 매운맛? 전 이거에 대한 소문을 익히 들었습니다.
소문이 자자해서 사실 저희 청취자분들 중에서는 이미 보신 분도 많으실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 이게 상당한 내공이 있다고.
그죠? 저는 한마디로 이 영화를 보는 내내 숨이 잘 안 쉬어졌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저는 포스터만 봐도 서늘하더라고요.
자, 이 영화의 영어 원제는 Autopsy of Jane Doe고요.
음.
한국말로는 그냥 제인도라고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이게 무슨 이름 없는 시체 이런 거죠?
그렇죠. 오, 정확하게 짚으신 게 신원 미상의 시체에게 붙인 이름입니다. 아우, 무서워요 벌써.
난 이건 진짜 좀 무섭다, 지금.
시체가 제목인 이유는요.
음.
주인공이 부검일을 하는 아버지와 아들이에요.
음,
이 여자가 죽은 시체가 되게 아름다운 시체가 오는데 이상하게 죽어 있는 거죠.
음.
이 사람이 왜 죽었는지에 대한 사인이 되게 희한한 거예요.
음.
그걸 파헤치면서 벌어지는 아주 미스테리한 사건들의 연속입니다.
음. 헐, 나 못 봐, 못 봐.
자, 분위기부터 약간 그쵸, 어둡고 피가 나오고,
너무 싫어. 나 병원 이런 건 아주 싫어해.
그리고 징그러운 장면 못 보시는 분들은 부검 장면이 나오니까 주의하시고요.
어. 이 채도가 되게 기분이 나쁘다.
그쵸? 야, 이거 썸네일만 봐도 수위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소라게 나오나요, 지금? 그러게, 그러게.
그러니까 도대체 이 여자는 왜 죽었지? 그러니까 궁금한.
음,
보통 이제 시체의 발에다가 방울인가 뭘 다는데 밤마다 방울 소리가 들리는 거죠.
음. 움직이나 봐. 아, 최악이야. 너무 싫다.
그 역시나 우리가 싫어하는 쫓고 쫓기는 그런 상황들이 반복이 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공포 영화 추천 5편을 해드렸습니다.
음,
혹시 이 중에 보신 영화가 있다면 여러분도 댓글로 이 영화 진짜 무서웠다 의견 남겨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음, 진짜. 그리고 이게 우리가 처음 해보는 시도잖아요. 근데 되게 재밌어. 영화 얘기하는데 되게 재밌어요.
재밌죠?
음. 보지 않았는데 난 벌써 5편 다 봤어.
그리고 벌써 무서워요.
어.
화매주님 가시면 전 어쩌죠?
아,
무서워요. <laughs> 자,
나도 이제 나무랑 나무 사이 못 보겠어.
<laughs> 아우, 가로수도 못 봐. 쪼래비 애썼습니다.
여러분, 더운 여름 서늘하게 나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짤랑짤랑.
지금까지 굿디 히른추였고요.
굿디 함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
미스테리굿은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립니다. 어디 가서 말하기 어려웠던 괴기한 경험, 친구에게 들은 귀신 이야기, 트라우마로 남은 정체 모를 형체 목격담, 혹은 귀신보다 무서웠던 사람 이야기도 좋습니다.